아니야, 싫어. 안 돼! 안 돼! 두 개잖아. <laughs> 미쳤냐? 저리 안 가. <laughs> 티배깅 하는 거 봐. 이씨. 이런 거 쓰지 말라고. 이, 이상한 거 하지 마. 하지 마. 안 돼. 싫어. 얘들아, 발전기 돌리지 마, 제발. 아이, 나쁜 놈아. 저리 안 가. 싫어. 간다. 우리야, 발전기 돌려. 나 이거 못 풀면 나 죽는다. 저리 안 가. 안 돼, 제발. 어, 엔티티님 저 착하게 살 거야. 제발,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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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핫! 아! 안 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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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스프린트! 안 돼! 싫어! 안 돼! 아, 미친! 안 돼! 싫어! 저리 가! 아, 야, 요즘 변소 메타 하는 사람이 어딨어! 이게 뭐야! 저리 안 가. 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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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쁜 놈아! 이 나쁜 놈아! 미친놈! 진짜. 너, 너, 거기서 안 비키면 진짜 화낸다. 저리 가. 야, 야. 에, 한 번만. 아, 한 번만 기회 주자. 그러지 말고. <laughs> 아. 야, 요즘 변소 메타 하는 직구가 어딨어? <laughs> <laughs> 안 돼! 죽고 싶지 않아. 저리 안 가. 저리, 저리 안 가. 야, 얘 좀 치워봐. 얘 좀 치워보라고. 안 돼! 싫어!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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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비켜, 빨리. 아, 급해요! 급하다고요!